겨울철 조심해야 하는 사고 중 하나가 바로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입니다. 캠핑 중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숨지는 질식 사고가 올해도 이어지고 있는데 그 위험성을 알아봤습니다. 배대원 기자입니다.
텐트 주위로 경찰 과학수사대가 분주히 움직입니다. 지난달 경기도의 한 캠핑장에서 오십 대 부부가 숨진 채 발견됐는데 텐트 안에서 화롯대가 나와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추정됩니다. 앞서 시월엔 광주의 한 저수지에서 비슷한 사고가 발생했고 사 년 전 울산에선 텐트 안에서 화덕을 피운 사십 대 두 명이 숨진 채 발견되기도 했습니다.
즐거운 분위기에 취해서 술도 좀 평소보다 많이 마시고 그러다 보니까 사고도 발생하는 것 같더라고요. 캠핑을 좀 오래 하신 분들도 사고를 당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는 아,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좀 더 조심하려고.
울산소방본부와 함께 텐트 내 난방기기 사용의 위험성을 알아봤습니다. 텐트 안에 화로를 넣고 삼십 분 뒤 일산화탄소 수치를 확인하니 두통과 구토를 유발하는 오백 피피엠에 육박합니다. 다음엔 텐트를 삼 분 정도 환기하고 측정해봤는데 금세 정상 수치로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겨울철에 캠핑을 하실 때 난방을 하시더라도 환기를 자주가 아니고 필수로 계속 진행을 하셔야 하고.
다만 숯을 이용한 화로를 사용할 경우 자주 환기한다 해도 사고 발생 위험이 높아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. 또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반드시 두 개 이상 설치하고 난방기기 대신 두꺼운 침낭이나 핫팩 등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한편 최근 십 년간 전국 캠핑장에서 발생한 질식사와 가스 중독 등의 사고는 모두 이백육십오 건에 이릅니다. ubc 뉴스 배대현입니다.